안녕하세요, 이브랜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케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선은 끝에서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시고 불어주세요. 주입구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입구를 원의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어느 정도 원이 됐다 싶으면은 여기서 주입구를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입구를 원 사이에 넣어서 고정해 주세요. 다음은 핀치 트위스트를 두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을 살짝 밀어주시고 방울 하나 만들어서 잡아주신 상태에서 핀치 하나, 둘, 셋. 한 개 더. 다음은 이제 접어꼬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람을 쭉 밀어주신 상태에서 자, 손가락 네 개, 네 개 정도의 크기를 잡아서 하나, 바람을 밀어, 자, 같은 크기 방울입니다. 밀어서 둘, 처음으로 돌아와서 감아주시고, 자, 이 방법을 두 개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을 쭉 밀어주시고 같은 크기 돌려주시고, 자, 마지막 한 개 더. 자, 이렇게 대충 해주신 상태에서 이제 그 정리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큰 막대는 이제 아래로 내려주시고, 아래 내려주시고, 자, 핀치 트위스트는 양쪽에 하나씩 해주시면은 모양이 나오죠. 이제 동그라미 원은 이렇게 당겨서 원의 형태를 만들어주세요. 원의 형태를.
자, 이렇게 방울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해서 세 개를 만들고 마지막 한 개는 이제 손잡이가 되는 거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OK 모양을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이제 나눠 드리면 됩니다. 자, 읍면에 읍. 자, OK. 자, 지금 행사하면서 제가 개발한 거거든요. OK. 그래서 만들어 달라 해서 뭐 쉽고 빠르게 OK 만들어 달라 했던 게, 자, 요렇게 새로운 게 개발됐습니다. 자, OK.